자, 다시 이미지를 자, displacement map으로 하니까 좀 찌꺼기가 많이 생겨서 mask로 다시 한번 진행을 할게요. 자, 요 이미지 mask 씌워주는 방법은 요 한쪽만 보여주고 나머지 부분은 또 그 inverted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반대편도 보여주는 그 기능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자, 먼저 mask를 씌워주겠습니다. 이미지를 뭐 사각형 tool로 mask를 씌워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도형을 만드셔도 되고, 분할할 때 찢어지는 부분은 뭐 마음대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놓고 나서 자, 여기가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얘는 이렇게 보여지고 반대편은 지금 현재 안 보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얘를 하나 복사를 해서 mask inverted를 눌러줍니다. 그럼 반대쪽도 이렇게 보여지겠죠. 그리고 나서 얘네가 1초 뒤에 이미지가 합쳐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두 개 잡고 1초 뒤에 포지션을 여기다 키프레임을 하나씩 줍니다. 그리고 0초에 가서요. 0초에 가서 얘는 이쪽으로 겹치지 않게 이 정도면 되겠죠. 이 정도. 그리고 얘는 자, 반대쪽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플레이를 해보면 그림이 이렇게 합쳐지겠죠. 그죠? 찢어진 게 들어와서 이렇게 합쳐지는 겁니다. 요거를 지금 방금 제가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보여드렸지만 화면분활 그냥 정사각형으로 움직이는 걸로 하실 거면 굳이 pen tool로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사각형 정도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지금 이미지 두 개를 나눠서 하나로 합쳐지는 거를 지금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이미지를 뭐 세 개로 3분할로 한번 나눠 볼게요. 자, 요거 두 개는 좀 가리겠습니다. 아이고, 두 개는 가리고요. 어라? 자, 눈도 꺼주고. 자, 이번에 또 소스 이미지 갖고 와서요. 소스 이미지 사이즈 여기다 맞춰주고 이번에는 3분할로 가겠습니다. 가운데 면을 이렇게 mask를 씌워주죠. 이렇게 mask 씌워주시고요. 그리고 얘도 똑같은 방식입니다. 하나 복사, 컨트롤 D에서 얘는 mask inverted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1초 뒤에 요거 두 개 포지션 값 키프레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0에서 요거 두 개 분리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분리시켜 주신 다음에 자, 플레이 해주시면 자, 화면이 분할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하나로 합쳐지죠. 자, 이게 훨씬 더 사용하기가 더 간편한 것 같고요. 이것저것 세팅해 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displacement map보다는 좀 더 편리하게 심플하게 화면을 분할해서 합쳐지는 animation을 줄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걸로 사용을 해보세요. Displacement map보다는 훨씬 나으니까.